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천읍에 들어오는데 술샘공원이네요. 자, 안으로 들어가면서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주차는 여기다가 세워놨어요. 주차장 이제 길 주차도 되어 있는데 그 중에다가 잠시 주차를 하고, 자, 제가 여기서부터 일로 조금 저 좌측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공원 올라가는 입구 같은데 그쪽으로 천천히 이동을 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관광 안내도를 한번 보실까요? 영월 십경입니다. 영월이 정말 구경할 곳이 많습니다. 자, 천천히 일어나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쭉 올려드릴게요. 이 위로 올라가면은 정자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공덕비 같은 게 많네요. 비석이 많아요. 예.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서 주천 읍내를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눈이 좀 와가지고 올라가는 길이 그렇게 좀 좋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눈이 이제 군데군데 녹았어요. 녹아가지고 올라가는 길이 그 뭐 다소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얘가 걸어서 올라가는 길은 참 좀 그렇죠. 아이고, 눈이 좀 있어요. 눈이 좀 있는데 뭐 그렇게 이게 뭐 위험한 도로가 아니거든요. 아이고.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산림욕장 있는 대로 천천히 이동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좀, 눈이 안 녹았어요. 약간 힘듭니다. 아이고. 아, 보실까요? 그래도 길이, 올라가는 데는 그래도 무난합니다. 여기가 이제 저 밑에가 술샘공원이라고, 거기서 이제 산림욕장 있는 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내려올 때는 약간 좀 미끄러울 것 같아요. 아유, 이제 계단이라서 조금 이제 미끄러운 거는 좀 덜합니다. 아이고, 계단 아닌 곳은 그냥 눈이 안 녹아가지고 상당히 미끄러워요. 아, 이런 데 갈 때는 주머니에 손을 넣으면 안 돼요. 왜냐? 아, 주머니에 손 넣으면 큰일 나거든, 미끄러지면. 아, 손을 빼고, 짚을 수가 있어야 되니까.
아이고, 이렇게 눈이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정말 이게 이제 깔딱고개네. 아이, 내려올 때는 좀 편할 것 같은데, 아, 올라가는 길이, 이게 낙엽송인가. 아이고, 나무가 아주 기가 막혀요. 나무 향이 냄새가 확 풍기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또 은행나무가 있어가지고, 은행이 있어가지고 많이 떨어졌네요. 어휴, 보실까요? 아이고, 아, 정자가 저기 빙어루입니다. 아, 빙어루인데 빙어루 쪽에 올라가 봐야겠죠. 빙어루에 올라가서 주천 면 소재지를 한눈에 볼 수 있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면 소재지를 영상에 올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 눈길을 헤치고 상당히 미끄러운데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억수로 미끄러워요. 아, 이거 보실래요? 아, 내가 이렇게 미끄러운 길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아이고. 자, 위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계단이 있으니까, 좀 덜하죠. 천천히. 아, 멋있어. 야, 정말 기가 막히네. 이 굴속에 들어가는 기분이네. 아유, 뭐, 완전히, 멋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쪽에 보실게요. 아, 예, 이쁘다. 아, 파라솔 멋있게 만들어놨어. 자, 이쪽으로 가가지고. 아, 자, 어휴, 아, 이 빙어리에서, 아이고, 여기서 미끄러지면 안 되겠네. 아, 미끄러지면은 좀 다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 좀 앉아야겠습니다. 아이고, 아, 어떻게, 어떻습니까? 한눈에 이제 주천 면 소재지가 한눈에 보이죠? 아, 주천. 예, 주천 면 소재지가 한눈에, 아, 한눈에 다 보여요, 여기서는. 이쪽에서 이제 주천강이, 이쪽에 주천강이 흘러내리죠. 흘러내려서, 이 면 소재지를 끼고, 이게 내려가 가지고 이제 서강하고 합쳐지지 않나 싶습니다. 아, 오목조목 면 소재지가 보기 좋으네. 얘는 빙어루로 올라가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빙어루에 올라가서 보면 또 더 잘 보이겠죠. 아유, 아, 올라가는 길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눈이 와서 더 아름답고, 아, 더 기가 막힙니다. 아, 이거 미끄러워 가지고 사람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상당히 사람이 많이 오는 곳인데, 아, 안 온 것 같습니다. 빙어루를 한번 올라가 봐야겠네요. 자, 올라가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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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습니다. 와, 여기가 정자, 아, 빙어루예요.
자, 보여드릴 테니까. 아, 건물이 억수로 오래됐어, 이게. 숙종대왕 때 한 것 같아요. 아이고. 자, 여기서 보니까 제대로 보이는구나. 아, 주천시가, 주천 그 면 소재지가 한눈에 다 보여요. 밑에는 봄에 오면 참 좋겠습니다. 철쭉이 피고, 얘가 억수로 좋을 것 같은데, 봄에는. 아, 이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천천히. 아, 파라솔도 예쁘게 만들어 놓고, 아, 파라솔 정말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저 산 정말 아름답네요. 주천강이 다 위에서부터 흘러 내려오는데, 아, 대단하네. 저 주천강이. 주천 그 면 소재지를 끼고 있어요, 주천강이. 자, 이쪽을 한번 보실까요? 자, 이쪽을 보면은, 계속 곧장 가면은, 바로 저 앞으로 가면은, 제천, 우측으로 이제 쫙 나가는 길은 신림 쪽으로 가지 않나 싶습니다. 아유, 여기 올라오니까 다 보이네. 안 보이는 거 없어요. 전체가 다 한눈에 다 보입니다. 아, 이쪽에서 이제 저 산에서 등반해 가지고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고, 산림욕장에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올라오고 저쪽으로도 올라오고 그러네. 제가 보니까 이 이제 빙어루가 이쪽에 아마 전망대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가 빙어루가 전망대 같아요. 아, 공기도 맑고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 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산림욕장 있는 방향으로 천천히 이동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이거 뭐 파라솔 너무 많이 멋있게 만들어서 비가 와도 이거 비도 안 맞을 것 같고, 아, 정말 보기 좋아요. 색깔도 좋고, 좋습니다. 아, 저, 이 산림욕장 이쪽으로 가면은, 자, 이제 데크길을 따라서 내려가는 겁니다. 쫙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오는데 한 바퀴를 돌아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거보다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 또 갔다가 또 다시 올라와야 되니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이동을 해볼게요. 자, 빙어루를 한번 보실까요? 빙어루가 어떻게 생겼냐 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정말 멋있죠? 정말 아름다워요, 빙어루. 아, 건물이 어떻게 억수로 오래된 것 같은데 기가 막혀. 자, 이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빙어루에 올라가 봤으니까 여기는 오늘은 위험해서 아무도 안 온 것 같아요. 아마 저 혼자만 올라왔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자, 이쪽으로 무서워도 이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계단길을 손을 빼고 천천히 이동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손을 빼고, 상당히 위험합니다. 옆으로. 자, 보실까요? 아, 눈길이 이래요. 이제 이 길을 이제 내려가야 됩니다. 조심조심 해가지고 천천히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와, 정말 보기 좋죠.
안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빙어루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빙어루에 올라와가지고 저 산림욕장까지 돌아서 빙어루로 다시 돌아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오늘 아무래도 눈길이 너무 위험해 가지고 여기서 아마 끝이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입시다.